먼저 본문을 시작하기 전에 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여호사, 여호수아 어, 리브맨이라는 사람이 마음의 평안이라는 이야기를 썼습니다. 그 이야기 중에 이런 한 젊은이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지혜자가 젊은이에게 질문을 던져요. 세상에서 가장 원하는 게 뭐니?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첫째는 건강입니다. 둘째는 사랑입니다. 셋째는 재물입니다. 넷째는 아름다움입니다. 다섯째는 재능입니다. 여섯째는 권력입니다. 일곱째는 명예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대답을 다 듣고 나서 지혜로운 사람이 그 젊은이에게 충고를 합니다. 그 충고의 내용은 이와 같아요. 친구여, 마음의 평화가 없이는 이 모든 것들을 즐길 수 없다네. 요즘 코로나십구 사태 앞에서 권력도 명예도 자존심도 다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되어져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밤에 네 영혼을 취하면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는 이 이야기가 우리의 오늘 현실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어느 순간 갑자기 가자 하면 가야 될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우리는 이런 때 더욱더 믿음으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 더 주님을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지난 날들에 나와 함께 하셨던 그 놀라운 은혜들, 그 사랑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셨던 그 기쁜 일들을 더 깊이 생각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여러분이 기-, 지극히 너무 잘 아는 내용이에요. 먼저 오늘 본문 중에 구절을 보면 이와 같습니다. 일 절을 보면 다윗이 범죄한 배경을 설명하고 있고, 이 절을 보면 이 절부터 사 절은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오 절을 보면은 다윗에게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야기 속에서 이 본문의 내용은, 어, 이스라엘이 점점점 쇠퇴하게 되어진 원인을 담고 있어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줘야 될 것은 다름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은 이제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 나단 선지자가 사람을 자-, 딱 와가지고 그 다윗, 재판장으로 서 있는 다윗 앞에서 왕이시여, 왕이시여, 이걸 좀 보소서. 한 마을에, 한 마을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이 부자는 엄청 부자여서 소도 많고 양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이 가난한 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암양 한 마리를 키웁니다. 자식들과 함께 이 암양을 자기 딸처럼 키우는데 어느 날 이 마을에 손님이 왔는데 이 부자가 자기의 소도 양도 잡지 아니하고 한 마리밖에 없는 이 가난한 자 양을 빼앗아서 그 손님을 접대했습니다. 왕이 어쩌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다윗이 분노하면서 그놈이 어떤 놈이냐고, 내가 가만히 안 있겠다라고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그러자 그게 바로 당신입니다.
이 책망의 이유가 되었던 내용이 오늘 십일 장 일 절부터 나타난 내용이에요. 다시 말하면 밧세바와 간음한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어떤 것일까요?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손, 손이 손과 마주칠 때 소리가 난다 그래요. 우린 이래야지 저래야지 수많은 말들 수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서로 마주칠 때 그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지 하면서 세상의 죄 가운데 자꾸 빠지는 이유는 내 손이 그쪽으로 내밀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줄 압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내용, 제목 제가 이렇게 잡았어요. 내 안에 밧세바를 이겨내자. 자, 오늘 우리가 코로나십구 사태 앞에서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삶 속에 있는 밧세바를 이겨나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첫째 주시는 말씀 뭐냐? 내가 이겨야 할 밧세바는 첫째는 게으름이에요. 게으름. 이 게으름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 일어나. 저녁이라는 날은 일어날 시간이 아니라 이제 자야 할 준비를 해야 될 시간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그 시간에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일 장부터 십 장까지 나타난 내용을 보면은 다윗의 내용을 담고 있어요. 다윗은 엄청 부지런합니다. 어떤 환경, 어떤 조건이 있어도 자기는 부지런히 뛰어다니면서 하나님께 열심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이하고 그리고 그 나라를 견고히 세워가는 내용이 바로 일 장부터 십 장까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무엘 하의 내용을 다룬다면은 일 장부터 십 장을 일 부, 이 장부터 이십 장을 이 부, 그리고 삼 장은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을 삼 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내용이 담고 있는 내용은 뭐냐? 이와 같아요. 자, 첫째는 일 부에는 사울왕을 대신해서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 신본주의 신앙으로 다윗의 성공, 성공적인 다윗의 나라가 견고히 서나가는 이런 번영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부는 다윗의 성공과 번영과 달리 다윗이 범죄로 말미암아서 그 나라에 엄청난 시련이 오는 것을 다루고 있어요. 삼 부는 다윗의 전 분야에서 전반부, 후반부에 나타난 초기와 후기에 더 다른 적 이 다윗의 행적들을 다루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일 부, 이 부를 나누는 내용 중에 그 이 부가 어디 있냐면 오늘 본문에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일 부에는 뭐라고 해? 다윗의 번영. 법적으로, 군사적으로, 영토적으로, 정치적으로 어떤 것이든 다 성공하는 다윗의 부지런함과 그로 말미암아 성공하는 요소를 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이 부에서 다윗이 시련을 겪고 무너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이렇게 변환하는 과정에서 십일 장, 다시 말하면 이 부가 시작되어진데 가장 먼저 다루는 내용이 뭐냐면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번성하고 자랑을 하고 정말 위대한 왕으로서 등극하였던 이 다윗이 무너지는 과정에서 제일 먼저 나타난 내용이 뭐냐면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게으름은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게으름은 자기에게 성실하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게으름은 영적으로 점점 침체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 앞에서 우리 주변 사람들 보면 점점 게을러지잖아요. 집에만 있어 그러다 보니까는 더 더 더 더 게을러집니다. 게으름이 참 무서운 겁니다. 게으르기로 소문난 한 농부가 있었어요. 자, 이 농부, 여기는 웃고 있는 것 같지만 이 농부가 아주 게을렀어요. 근데 어느 날 그가 가족들은 다 일로 간 사이에 집에서 혼자 마당에 나와서 누워 있는 거야. 마루에 누워가지고 잠을 들었는데 잠들면은 졸릴 때 그 눈꺼풀이 얼마나 무거워요. 그쵸? 경험 있지요? 예. 이 눈꺼풀이 엄청 무거운 이 시간에 바로 갑자기 저 담을 넘어서 도둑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도둑을 보면서 이렇게 눈을 뜨면서 살짝 보니까 어, 도둑이 오네 얘기하는 거예요. 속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저놈 담만 넘어와 봐라. 가만 안 둔다. 이러는 거예요. 넘어왔어. 마당을 거니는 그 강도를 보면서 도적을 보면서 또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 들어가기만 해봐라. 그러는 거예요. 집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또 봤어요. 내 소중한 보물들을 들고만 나와봐라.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도둑이 안방에 들어가서 폐물을 다 가지고서 들고 나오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서 나아가서 문을 열고 나가는데 그 도둑을 이거 졸린 눈으로 가만히 쳐다보면서 농부가 뭐라는지 알아요? 다시 오기만 해봐라. 이 게으름이라는 게 이와 같아요. 자기의 소중한 것들을 다 잃어버리는데도 손 하나 까딱 안 해. 모르는 게 아니야. 도둑이 담을 넘으면 안 되고 도둑이 자기 안방에 들어가면 안 되고 폐물을 들고 나가면 안 되는 것을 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게으름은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자기의 삶을 망치게 만들어요. 몰라서 망치는 게 아니라 게을러서 망치는 것이. 잠언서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다윗은 무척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부지런함이에요. 능력은 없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하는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근데 다윗은 왕으로 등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부지런함이 그의 모습에 사라져가고 있어요. 다윗이 몰락하는 과정에서 제일 먼저 드러난 것이 뭐냐면 어떤 밧세바? 게으름이라는 밧세바예요. 오늘 이 본문에 읽었던 잠언서 이십사 장에 나타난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을 담았잖아요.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봤더니 어떻게 해요? 가시덤불이 전부 퍼졌고 그 지면에 풀로 덮였고 돌담은 무너져 있었대. 그걸 가만히 보면서 이 잠언을 쓴 기록자는 이렇게 말해요. 삼십이 절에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지금 이러한 환경들을 가만히 보고 게으른 자의 모습들을 보면서 훈계를 받았대요. 그래서 메시지 성경을 보면 이 부분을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밭이 내게 설교를 하고 있고 나는 귀를 기울였다. 오늘 인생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로마서 일 장에 보면 핑계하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쉼없이 말씀하고 계세요. 게으르지 말아라, 게으르지 말아라, 게으르지 말아라. 부지런히 너희 일을 열심히 해라. 여러분, 남 탓할 게 아니에요. 부지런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이 기도하기가 참 좋고, 지금 골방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깊이 만남도 좋고, 여러분의 삶 속에 스스로 다른 생각을 하면은 인생이 레드오션이 아니라 블루오션이 바로 그 내가 거한 곳이 될 수가 있어요. 게으르지 마, 게으르지 마. 성경의 이 말씀 가운데 저에게 주신 말씀 뭘까? 저에게는 이 말씀이 제일 많이 와닿았어요. 잠언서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그래, 지금이 성도들을 좀 더 살피고 좀 더 관계를 맺고 좀 더 기도해주는 때구나. 이런 마음들이 더 많이 생겼어요. 그럼 여러분들과 저의 모두에게 하는 말들은 또 어떤 말씀을 찾을 수 있을까요? 성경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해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격앙되고 코로나십구로 마음이 무너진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주를 향하여 뜨거운 기도자로, 예배자로, 여러분의 삶에 우리는 생명의 삶을 나누니까는 그 생명의 삶을 가지고 더 깊이 묵상하고 성경을 읽고 혼자 찬송할 줄 아는 믿음으로 어느 누구에도 뺏기지 않는 영적 부지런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하나 더 찾아봤어요. 이런 말씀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고린도후서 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저에게 주신 말씀 같아요. 지금 이러한 근심, 코로나십구의 근심 속에 교회가 모이지 않고 예배 드릴 수 없고 마음대로 이 자유가 박탈된 것 같은 이 고통 속에서 가장 먼저 내가 하나님을 향한 열심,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다시 마음에 불일 듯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이 믿음으로 부지런하게 일어나는 성실한 성도의 모습으로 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두 번째는 내가 이겨내야 할 밧세바는 욕망의 밧세바예요. 게으른 자는 꼭 한 가지 부지런한 것이 있어요. 바로 욕망에 대해서 부지런해지게 되어 있어요. 오늘 이 절을 보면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저녁 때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 거닐다가 그곳에 보니, 자, 옥상으로 올라간 이 다윗이, 이 게을러졌던 이 다윗이 갑자기 부지런해져요. 뭐에 대해서? 한 여인이 목욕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사람은 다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욕망이 뭘까? 국어사전에 보면 욕망을 이렇게 말합니다. 부족을 느껴 무엇을 가지거나 누리고자 탐함 또는 그런 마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야, 너에게 아내를 많이 주지 않았냐? 네가 뭘 원했으면 내가 주지 않았겠냐? 다 줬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부족함을 느끼고 있어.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충신인 우리아의 아내를 자기의 것으로 삼으려는 이 욕망이 그의 마음속에 있어요. 우리는 게으른 자여, 게으른 자의 특징을 보면은 잠언서는 이렇게 말해요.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게으른 자가 뭐가 있어요? 욕망이 있어요. 욕망이. 욕망 안에 보면은 게으름이 있어요. 영적 게으름이 결국 육적 부지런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다 이런 욕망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는 잠재우고 우리는 견뎌나가며 오늘도 이 수많은 욕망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영적 깨어있음이에요. 다시 말하면 영성이 영성. 영성이 있으면 우리는 욕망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잠언서에 우리는 성경에 갈라디아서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오 장 십칠 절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육체의 소욕이 있고 성령의 소욕이 있어요. 이 두 개는 끊임없이 다투게 되어 있어요.
영적 소유를 가지고 있으면 육체의 이러한 욕망들을 우리는 이겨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런 다윗을 보면은 지금 욕망에 빠져 있을 때가 아니에요. 도리어 더 깨어있고 더 저는 주를 향하여 기도해야 될 때임을 무엇보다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잖아요. 오늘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써있죠. 그 해가 돌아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어떤 말일까요? 지금 전쟁이 치열하다라는 거예요. 이 치열한 곳에서 다윗은 지금 뭘 하고 있어요? 나라를 걱정하고 염려하고 기도해야 될 이 시간을 자기 욕망의 시간으로 체험으로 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윗을 왕, 일 장부터 십 장에 나타난 내용을 보면서 대단한 왕, 하나님이 기뻐하는 왕. 신앙은 그런 모습은 과거일 뿐이에요. 지금은 게을러졌어요. 지금은 왕이지만 어떤 모습일까? 자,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말이, 메시지가 딱 성경 나, 나더라고요. 표면적으로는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표면적으로는. 그러나 그의 욕망이, 그는 욕망의 지배를 받고 있는 육신의 노예에 불과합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겉으로는 대단해. 그러나 그 내면, 그 영성은 이미 육신의 노예가 돼서 절절절 매고 무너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밧세바를 보면서 심히 보기 좋았어 그러면서 그 마음을 뺏겼을 다윗을 안타까워합니다. 그러나 그 밧세바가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에게도 수많은 밧세바가 우리를 욕망으로 이끌어갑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죠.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여러분, 깨어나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이겨야 할 밧세바는 시선의 밧세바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아닌 밧세바예요. 하나님께 두어야 될 시선들을 밧세바에게 다 빼앗겨버리는 거예요. 신앙적 요소들을 다 빼앗겨버리는 거예요. 다윗의 욕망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그녀와 동침해요. 근데 죄는 꼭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은밀히 행하였는데 바로 다윗에게 어느 오 절에 보니까는 소식이 전해지게 되었어요. 이런 내용입니다. 그 여인이 임신하매. 은밀히 행했는데 임신했대. 그리고서는 이 임신을 통하여서 결국은 다윗에게 알려지게 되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의 죄가 드러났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개하겠죠. 그러나 다윗은 이것을 감추려고 급급해요.
갑자기 우리아를 그 전쟁의 전방에 있는 우리아를 끌어내서 오라 그러더니 그를 위해서 술도 주고 이것저것 제공해주면서 빨리 들어가, 빨리 가, 빨리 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우리아가 가지를 않아. 가지 않고 성문 밖에서 잠을 청하고 있네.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이걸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일개 그냥 군사, 일개 지휘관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정말로 지금 내가 뭘 해야 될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왕으로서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그는 백주대낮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짓을 행하게 되어져요. 이 일들을 들을 때 성경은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여기 보면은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이렇게 말하죠. 오늘 성경 속에 나타난 내용을 보면은 지금 다윗의 마음을 막 꾹꾹 찌르고 있어요. 이런 찔림을 받았을 때 해야 될 게 뭘까요? 이전 같으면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기도했을 거예요. 회개했을 거예요. 주를 더 찾아 간절하게 주님 앞에 무릎 꿇어졌을 겁니다. 근데 그의 시선은 어디에만 있어요? 밧세바만 있어요. 밧세바의 죄 지은 것에 마음을 빼앗겼고 그 죄 지은 마음이 그의 마음에 자유하지 못하고 계속 그 마음속에 지배하고 있어요. 회개의 기회로 하나님께서 찔림을 주셨지만 돌이키지 않는 이 다윗의 마음, 어떤 마음일까? 성경 창세기 사 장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가인의 이야기가 나와요. 가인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고 나서 그리고 여전히 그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은 하나님 때문에 화가 몹시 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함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그 동생 아벨을 향하여 분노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의 심기를 아시고 찾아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으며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오늘 그의 모든 그 심리적 반응의 요소 속에 나타난 내용은 뭐냐면은 바로 죄라는 것이, 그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이 죄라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어요. 죄를 다스려라, 죄를 다스려라, 죄를 다스려라. 다른 말로 얘기하면 회개해라, 회개해라, 회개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어요.
이 가인이 이 말을 들었으면 회개했을 텐데 회개하지 않는 다윗은, 회개하지 않는 가인은 어떤 짓을 할까요? 그의 동생을 돌로 쳐서 죽입니다. 다시 뭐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이 우리아를 통해서 그의 마음에 찔림을 주셨는데 이 찔림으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기도하지 않는 이 다윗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우리아를 전쟁의 가장 극렬한 맨 최전방에 보내서 그를 죽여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죠. 결국 죄를 다스리지 못한 그는 죄로 말미암아 죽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시선은 온데간데없고 오직 죄에만 마음을 다 빼앗겨버렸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런 시점에 코로나십구의 사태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또 깊이 돌아보길 원합니다. 오늘 코로나십구 앞에 영적으로 육적으로 게을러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 도리어 더 이런 때에 욕망이 더 지배하고 있는 이런 때, 이번에 인터넷 사용 급증하는 내용들을 보니까는 일 위가 뭐냐면은 인터넷이더라고요. 게임, 오락, 그리고 그런 것들이야. 이 위는 뭐냐면은 예배더라고요. 예배. 인터넷 사용의 두 번째가 예배예요. 여러분, 혼자 있을 때 뭘 하길 원하십니까? 예배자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예배 통로가 되어지고, 교회에서도 여러분이 예배 통로가 되어지고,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코로나십구는 우리를 꽉꽉 쬐어서 인생을 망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혼자 있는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회를 얻고 은혜의 기회를 얻고 도리어 그동안 잃어버렸던 예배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들을 회복하면서 내 안에 든든하고, 든든하고 견고하게 세워가는 시간들로 삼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이 밧세바를 몰아내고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올려드려 사무엘하가 가지고 있는 구조인 십일 장을 통해 무너진 인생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의 인생의 십일 장을 기록할 때는 이전보다 더 나았더라. 이런 기회가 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